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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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해요. 오늘 하루도 고생했네. 네, 오늘 생방송이 조금 늦게 끝나가지고 아까 들어와서 이제 씻기 전에 잠깐 켰어요. 살짝 피곤한데 그래도 자기 전에 살이 왜 점점 빠지냐고? 아닌데? 나 되게 잘 먹고 다니는데? 그래 보여요? 살짝 피곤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쌍꺼풀이 3개나 됐다고? 그런가? 쌍꺼풀 없애볼게. 어떻게 없애지? 잠깐만. 어떻게? 오! 아! 쌍꺼풀 어떻게 없애는 거야? 안 되네. 아, 더 진해졌는데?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거예요? 네. 아니, 아까 쌍꺼풀 3개처럼 보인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 하나는 없어질 것 같았지. 네. 아까 나도케이 무대 토크랑 같이 하고 왔습니다. 확실히 생방송이다 보니까 정신도 없고 진짜 긴장도 좀 되고 어찌어찌 했네요.
아니요. 많이 늘었다고요? 고마워. 근데 중간에 내가 좀 긴장 살짝 절었는데 나는 그런 거 있으면은 잠을 못 자. <laughs> 잠 못 자. 아, 티 안 났어요? 오늘로도 또 하나 이제 배운 거지. 다음에는 절대 안 틀릴 것 같아요. 제대로 외워진 거죠, 뭐. 오히려 안 틀릴 것 같아. 다음에는 절대. 네. 내일도 이제 토크 이벤트도 하고 또 이것저것 하고. 얼른 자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? 네. 자긴 자야죠. 못 지나가요 해달라고요? 못 지나가요? 그거 말하는 건가? 두 가지 버전 맞죠? 두 가지. 아, 나 <laughs> 해달라고? 아유, 못 지나가요. 네. 네, 저 좀 커가지고. 또? 못 지나가요. 아, 근데 천재다. 어떻게 이런 라임을 또 생각을 하지? 네. 못 지나갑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? 아, 가라고요? 아, 가라고요? 아, 그것도 좀 어렵네. 아, 가라고요. 아, 가라고요. 가라고요. 응? 아유, 어떡해, 이거. <laughs> 부끄럽냐. 아가라고요? 아가라고요. 아, 가라고요. 아가라고요? 똥 받는다, 되게. 와우.
아, 미안해요. 내가 또 이게 오글거려가지고 내가 또 이렇게 화면에다가 대고 하려니까 오글거려서 못하겠네. 데이즈 한 소절 불러달라고요? 데이즈? 불러달라고? 大好きだ. 뭐 君といるだけでどんなたわいもないことでも物語になる. 야, 또 박수. 大好きだ. 계속 이벤트를 할 때마다 이제 그 특전회라는 걸 또 하죠. 우리 에이티니한테 大好きです大好きだよ 할 때마다 그 음절이 계속 나올 것 같은 거야. 나도 모르게 이제 그 에이티니한테 이제 내가 大好き를 할 때마다 그 음절이 大好きだ 계속 생각나가지고 스포하면 안 되겠다. 최대한 조심하세요. 저 大好き 뭐 이러고 너무 어려웠어. 위험했습니다. 또 大好きだ. 그거 가사가 너무 좋지 않아요? 네. 진짜 내가 원하는 파트는 다 받았던 것 같아. 꼭 그 大好きだ를 얻고 싶었는데 심지어 엔딩까지 하게 돼가지고 심지어 그거 알려줄까요? 大好きだ 엔딩은 한 번에 끝냈습니다. 그냥 알아서 그냥 한번 느낌대로 해봐 이랬는데 조금 한번 여운을 주고 싶어가지고 조금 늘려서 했는데 되게 느낌 있게 <laughs> 나와가지고 바로 이걸로 딱. 역시 우리 에이티니한테 해준다고 생각을 해서 또 녹음해서 그런지 좀 수월했어요. 저는 데이즈 녹음할 때. 맞아. 한국어 버전도 있으면 좋겠다고? 많이 사랑해.
좀 약간 한국 나오면 또 궁금하다. 어떻게 나올지. 아브라소바 먹었죠? 응? 응? 이거. 이거는 또 오늘만 나온 점이에요. 또 내일 가면 없어질 거야. 보석 생긴 거야 그거. 그치, 그럼. 매력점 생겼네. 한번 저번에 난니오로 여기다 생. 내일 헤매 몇 번일까요? 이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. 근데 많이 안 나온 번호네요. 1번입니다. 타고야. 산이가 돌려가지고 1번 나오고. 아! 나 술 마셨냐고요? 술 안 마셨어요. 술 안 마셨어요. 왜? 나 술 마신 것 같아? 네, 단지 늦게 지금 밤이 늦었어요. 밤이 늦었는데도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, 지금 밤이 늦었습니다. 1시 45분을 가리키고 있어요. 예. 아, 새벽 텐션이구나. 아, 난 그래? 지금 원래랑 똑같지 않아요? 새벽 텐션 같아? 좀 높아? 알겠어. 조금 낮춰보도록 할게. 아니야? 더 높여요? 지금이 딱 좋아. 지금이 딱 좋아.
왜 <laughs> 매력점 가리지 말라고요? 이제 짠! 다른 옷을 입고 왔습니다. 대박이지? 가로 줄무늬 아까랑 다른 점을 찾으시오. 가로 세로 남 피스. 그렇죠. 나 어깨 장난 아니죠? 완전 사각 어깨예요. 오? 빡생! 오, 이러면은 진짜 티 안 난다. 이렇게. 오, 이 색깔도 좀 괜찮은 것 같고. <laughs> 왜 날 동정하는 거야? 내가 많이 피곤하지? 윤호야 힘들었지? 윤호야 많이 졸린가 봐. 얼른 자. 나 아직 씻고도 자야 돼요. 응? 얼른 자. 아이고. 바로 자러 가보겠습니다. 네. 나! 여기가 좀 조명이 낫네. 네. <laughs> 나 화장 지우기 방송하는 걸 원해요? 그래, 나 화장 지우는 거?
눈만 안 돼. 나 여기 뭐 나가지고. 눈만 나는 이제 그렇게 해요. 아이 리무버로 눈을 먼저 지우고 그 다음에 피부 이제 화장솜으로 탁 지우고. 반쪽만 지워보자고? <laughs> 잠깐만요. 갖고 와볼게. <laughs> 기다려봐. 뭐야, 왜 숫자가 세고 있어? 저는 되게 클렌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나 <laughs> 앞에 안 보이면 어떡해? 이거 맞아? <gasps> 얘 불려야 된다고요, 이렇게. <gasps> 잠깐만. 제가 평소에 그렇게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에요.
눈썹도 와, 나 진짜 에이티니 앞에서 화장 지우는 걸 보여줄 줄이야. 한 번 더. 자, 이제 피부를 지워보겠습니다. 자, 좀 이거 맞아? 이렇게 클렌징 워터로 피부를 말끔히 지워줍니다. 그리고 매력점도 뾰로롱! 하필 오늘 나가지고 말끔하게 지워줍니다. 자, 말끔하게 진짜 안 나올 때까지 지워줍니다. 아, 저 뭐야, 아이리버 남은 거. 짠! 어때요? 좀 지워진 것 같나요? 근데 눈은 지워도 지워도 저는 샤워할 때 그리고 클렌징 폼을 해요. 됐나요?
아니, 하필이면은 뾰루지 날 때 지우라고 그러면. 네. 지운 화장솜들은 치우겠습니다. 이거 되게 부끄럽다. 뭔가 나의 옷이 하나 벗겨진 것 같은 느낌인데. 자, 그러면 화장도 지웠으니까 바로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러 와줘서 고맙고 잘 자. 나도 이제 바로 화장 딱 우리 에이티니 덕분에 바로 지웠으니까 바로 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. 살짝 들어갔나 보다. 눈이 좀 따가워요. 아, 이거 나도 이거 윙크하는 거 아니에요? 아까 자, 오늘의 하트는 잠깐만. 자, 오늘의 하트는 이따가 클렌징 포마튜. 안녕. 잘 자. 굿나잇.